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 더 잘하는 언니들, 형님들 응원합니다. 잘 찍고 잘 풀고 수능 시험 잘 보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수능 시험 보는 친구들 위해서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수험생 여러분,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수능일까지 컨디션 조절 잘하시고 무엇보다 마음 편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잘 치르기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곧 다가올 수능을 위해 오랜 시간 노력해 오셨을 우리 수험생들 응원합니다. 큰 꿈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아빠의 마음으로 우리 수험생들 응원합니다. 힘차게 파이팅 하세요!
수험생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남구선별진료소는 수능 전날 11월 17일 밤 10시까지 운영합니다. 유증상이 있으신 수험생 여러분들 검사 받으러 오세요.
잘 풀고
잘 찍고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다들 어디 출장 가신가요?
네, 올해 수험생들 힘내고 수능 잘 보라고 응원 영상 찍으러 갑니다.
아유, 우리 직원님 좋은 생각이시네. 저도 같이 동참하면 어떨까요? 괜찮죠?
예, 좋죠.
예, 그렇게 하러 가시죠.
예, 가시죠.
예.
예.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하여 좋은 결실을 맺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과 함께 고생해오신 학부모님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남구는 모든 순간 찬란하게 빛날 수험생 여러분을 박박 대박 응원합니다. 화이팅!